안녕하세요. 저는 카트리나고요. 십육 인치 토너돌이에요. 오늘은 구찌 의상 세트 이 탄 꽃머리띠와 팬티를 만들 거예요. 네, 맞아요. 그럼 꽃머리띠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삼각 모티브 뜨기 세 개를 만들었고요. 바느질로 연결해 주었어요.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. 모자같이 넉넉한 사이즈예요. 모서리 구멍 보이시죠? 구멍에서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옆에 세 코 중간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한 번, 그리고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한 번, 또, 어, 옆에 세 코 중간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한 번, 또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한 번, 또 옆에 세 코 중간 코에, 어, 한길 긴뜨기 한 번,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마무리. 이렇게 떠 주었고요. 살짝, 어, 좀 좁게 느껴지시죠? 둘째 단 사슬뜨기 세 번, 그리고 돌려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이번엔 세 코 모아뜨기 한길 긴뜨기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에 뺄게요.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한 번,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. 셋째 단 사슬뜨기 세 번. 자, 돌리고 이번엔 세 코 모아 한길 긴뜨기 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자, 한 번에 뺄게요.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. 넷째 단 세 코 모아 한길 긴뜨기 할게요. 사슬뜨기 두 번 먼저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뒤로 돌려서 한길 긴뜨기 한 번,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그리고 한 번에 빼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는 사슬뜨기를 길게 뜰게요. 머리띠 끈이에요. 이 정도 떴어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예쁘죠? 이렇게 반대편도 떠주었어요. 한번 씌워 볼게요. 모티브 무늬 때문에 어, 옆모습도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마무리하면 서운하잖아요. 좀 더 꾸며 볼게요. 우와, 너무 신나요. 꽃도 달아주세요. 첫째 단 둘레를 초록색 실로 짧은뜨기를 해줄게요. 다 떴고요. 한번 씌워 볼게요. 양쪽에 달 꽃도 만들어 볼게요. 바늘을 한 바퀴 돌려서 원을 만들고 한 코를 뺍니다. 자, 원을 잘 잡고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한길 긴뜨기를 열한 번 해줄게요. 다 떴고요. 총 열두 코예요. 첫 코에 바늘을 넣고 빨강 실을 끌고 와서 사슬뜨기 세 번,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사슬뜨기 세 번, 그리고 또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또 사슬뜨기 세 번, 이렇게 반복할게요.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사슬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꽃잎 둘째 단은 첫 번째 사슬뜨기 구멍 사이로 떠줄게요. 짧은뜨기 한 번, 사슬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다음 꽃잎 구멍에 짧은뜨기 한 번, 사슬뜨기 세 번. 이렇게 반복할게요. 다 떴고요. 마무리할게요. 두 개 만들었어요. 양쪽에 붙이고 짜잔 한번 씌워 볼게요. 색상 때문인지 에스닉하고 착용했을 때 로맨틱하네요. 이번엔 카트리나님 팬티를 만들어 볼게요. 원피스가 짧아서 걱정했는데 너무 좋아요. 편하고 섹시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정말 고마워요. 사슬뜨기 오십 코 떠볼게요.
오십 코 떴고요. 사슬뜨기 두 코 더 뜨고 한길 긴뜨기를 네 코, 네 번째 코에서 시작할게요. 한길 긴뜨기 한 번, 두 코가 만들어졌어요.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이렇게 첫째 단은 한길 긴뜨기만 해줄게요. 첫째 단 다 떴고요. 둘째 단부터는 무늬뜨기 할게요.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. 자, 실 긁고 두 코 띄우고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놓고 한길 긴뜨기 한 번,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, 그리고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 할게요. 하나, 둘. 이게 첫 번째 무늬예요. 자, 두 코 띄우고 세 번째 코에 바늘 놓고 한길 긴뜨기 두 번.
하나, 둘,
사슬뜨기 한 번, 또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 더. 한 번, 두 번. 이런 무늬가 나왔어요. 같은 방법으로 계속 떠볼게요. 마지막 무늬뜨기 한 번 더 하고 둘째 단 마무리 할게요. 두 코 띄우고 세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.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. 하나, 둘, 두 코 띄우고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.
양쪽 끝에 한길 긴뜨기로 네다섯 코 뜬 이유는 똑딱 단추를 달기 위해서예요. 셋째 단에서 다섯째 단까지 둘째 단처럼 떠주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무늬만 네 단이에요. 팬티 옆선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팬티 앞부분과 뒷부분도 떠볼게요. 여섯째 단은 짧은뜨기로 떠주고 무늬만 다섯 개를 했는데요. 짧은뜨기 네 코 하고 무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뒤로 돌려서 일곱째 단 첫 번째 무늬 구멍에 바늘을 놓고 실을 끌고 와요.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그리고 사슬뜨기 한 번, 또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하나, 둘. 나머지 무늬 네 개도 떠줄게요. 다 떴고요. 여덟 번째 단 첫 번째 무늬 구멍에 바늘을 놓고 실을 끌고 와요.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둘, 돌리고 기둥코 짧은뜨기 세 번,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하나. 살짝 삼각형 느낌이 나죠. 방금 뜬 부분이 엉덩이 부분이에요. 이렇게 어, 엉덩이를 감싸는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계속 할게요. 첫 번째 무늬 구멍에 바늘을 놓고 실을 끌고 와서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둘. 자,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둘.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무늬가 세 개예요. 돌려서 첫 번째 무늬 구멍에 바늘을 놓고 실을 끌고 와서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 더, 하나, 둘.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엉덩이 부분은 여기까지 뜰게요. 이제 앞부분 떠볼게요. 두 번째 무늬 구멍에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한 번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이렇게 무늬 네 개를 더 떠줄게요. 총 무늬 다섯 개를 떴고요. 돌려서 첫 무늬 구멍에 바늘을 놓고 실을 끌고 와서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하나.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다음 무늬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여기까지 뜨고 돌려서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. 다음 무늬 세 개에 무늬를 떠주고 무늬 세 개를 다 떴으면 끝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앞면 세 단을 떠주었어요. 돌리고 첫 무늬 구멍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와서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둘, 셋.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사슬뜨기 한 번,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다음 무늬 두 개에 무늬 두 개를 더 떠줄게요. 총 무늬 세 개를 떴고요. 돌려서 첫 무늬 구멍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와서 세 코 모아뜨기, 기둥코 사슬뜨기 두 번, 구멍 옆 두 코에 한길 긴뜨기, 세 코 모아뜨기 할게요. 하나, 둘, 한 번에 뺄게요. 두 번째 무늬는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해줄게요. 하나, 둘, 구멍도 셋, 넷, 다섯. 다음 무늬에서는 세 코 모아뜨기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한 번에 빼줄게요. 돌리고 기둥코 사슬뜨기 두 번, 다음 코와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다음 코는 한길 긴뜨기 두 번 모아뜨기, 한 번, 두 번, 한 번에 뺄게요. 돌려서 이번 단은 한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씩 해줄게요. 총 다섯 코 떴고요. 이런 모양이에요. 두 단 더 뜰게요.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해서 늘려줄게요. 한 번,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도 한길 긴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하나, 둘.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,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 더, 한 번, 두 번. 다음 다섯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씩 했고요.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세 번 해줄게요. 이렇게 양쪽으로 늘렸어요. 하나, 둘, 셋. 다 떴고요. 이제 앞과 뒤를 연결해 줄게요. 팬티에 똑딱 단추를 달고 바느질해서 연결도 했어요. 안쪽 모습이고요. 한번 입혀 볼게요. 딱 맞아요. 너무 예쁘다. 괜찮은 것 같죠? 이런 느낌이고요. 어, 앞모습, 뒷모습. 디자인은 모던한 편이고 레이스 무늬 때문인지 로맨틱한 느낌도 드네요.
입고 벗기도 편하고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팬티 완성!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십육 인치 토너돌 타일러인데요. 약 사십 센티미터예요. 십이 인치 친구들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 큰 편이죠. 사이즈도 큰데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집사님 정말 고마워요. 세트 구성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원피스, 머리띠, 팬티, 롱스타킹. 특히 롱스타킹의 구찌 로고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드신다니 저도 기뻐요. 저도 너무 신나요. <laughs> 이번 영상은 꽃머리띠와 속옷 팬티를 만드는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. 혹시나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봅니다. <laughs> 이제 저는 짧은 치마 입어도 엉덩이가 보일 염려가 없어요. 팬티를 입었거든요. <laughs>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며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